시청자 여러분, 밤새 잘 주무셨습니까? 경제부동산의 김동수입니다. 이번 팬데믹 사태 여파 장기화로 자영업자들은 물론 기업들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빚을 갚지 못할 상황에 몰린 고위험 자영업 가구가 이십만 칠천 가구에 이르며 고위험 부채는 칠십구조 일천억 원에 해당합니다. 이번 사태 확산 이후 자영업자가 운영하는 모든 업종이 타격을 받으며 엘티아이입니다. 즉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이 무려 사십 퍼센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이십오일 한국은행이 발표한 금융안정상황 보고서에 따르면 자영업자들의 대출 증가율은 지난해 일 분기에는 십 점 영 퍼센트, 이 분기에는 십오 점 사 퍼센트, 삼 분기에는 십오 점 구 퍼센트, 사 분기에는 십칠 점 삼 퍼센트로 갈수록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반면 자영업자들의 매출 증가율은 일 분기에는 마이너스 오 점 오 퍼센트, 이 분기에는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 삼 분기에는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 사 분기에는 마이너스 사 점 육 퍼센트로 매출 부진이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자영업자들의 대출 금액은 증가하고 매출은 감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부채만 늘어나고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자영업자 대출 부실화 우려가 커지고 있어 재무 건전성을 점검해야 되겠죠. 재무 건전성 현황을 살펴보니까요. 소득 측면에서의 채무 상환 능력은 이번 사태에 따른 매출 충격 등으로 대체로 악화되고 있습니다. 디에스알이라고 있죠. 소득 대비 원리금 상환액 비율이 정부의 원리금 상환유예 등에도 불구하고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동정책효과 제외 시 오 점 칠 퍼센트가 상승하는데요. 삼십칠 점 일 퍼센트에서 사십이 점 팔 퍼센트로 상승을 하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일일부터 소상공인에 대한 원리금 상환유예가 시행, 당초 이천이십일 년 삼월 종료될 예정이었으나 구월 말까지 육 개월 추가 연장을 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게 되면 도소매, 숙박, 음식, 운수 등 대부분의 업종에서 원리금 상환 유예에도 불구하고 디에스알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소득 분위별로는 오 분위는 디에스알이 소폭 하락한 반면 그 외 소득층입니다. 일 분위에서 사 분위는 상승을 했습니다. 자영업자들의 엘티아이지요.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은 이천이십 년 삼월 말에 백구십오 점 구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 말에는 이백삼십팔 점 칠 퍼센트로 큰 폭 상승했습니다. 무려 사십이 점 팔 포인트나 올랐습니다. 통상적으로 정부나 시장에서는 부채 비율이 이백 퍼센트를 초과할 경우 자금 조달 구조 안전성이 취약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부도 위기에 처한 자영업자들이 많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업종별로는 도소매, 운수, 숙박, 음식, 교육 서비스 등 모든 업종에서 상승하였으며 특히 저소득층의 상승폭이 높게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자산 측면에서는 자영업자 총 자산분의 총부채 비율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말에는 이십팔 점 오 퍼센트에서 십이월 말에는 삼십일 점 사 퍼센트로 상승을 했습니다. 자영업 고위험 가구 및 부채 규모 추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영업자 중 고위험 가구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말 현재 십구만 이천 가구입니다. 금융부채는 칠십육조 육천억 원으로 금융부채가 있는 자영업자의 육 점 오 퍼센트, 금융부채 기준 십오 점 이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고위험 가구 수는 이천이십 년 삼월 말 대비 팔만 삼천 가구, 고위험 부채는 삼십칠조 구천억 원이 증가되었는데요. 원리금 상환유예 조치가 없었다면 고위험 가구 수는 구만 팔천 가구입니다. 고위험 부채는 사십조 사천억이 증가했는데요. 삼십팔조 칠천억 원에서 칠십구조 일천억 원으로 증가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말 고위험 가구의 업종별 구성을 보면 도소매 비중이 가장 높은 가운데 운수, 보건, 개인 서비스 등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중저소득층 일 분위에서 삼 분위 비중이 가구수 기준으로는 오십구 점 일 퍼센트, 부채 금액 기준으로는 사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오 분위에는 약 삼십육 점 팔 퍼센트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에 따른 매출 충격 등으로 자영업자의 채무 상환 능력이 상당폭 악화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저소득입니다. 일 분위에서 이 분위 자영업자의 경우는 재무 건전성 저하가 여타 소득계층보다 심각합니다. 한국은행은 향후 매출 충격이 지속되고 원리금 상환 유예가 종료되면 자영업자의 채무 상환 능력 악화가 가속될 것으로 우려했습니다. 앞서 금융위원회는 올 삼월 종료 예정이었던 소상공인에 대한 원리금 상환유예 조치를 육 개월 추가 연장했습니다. 또한 더 큰 문제는 한계 기업입니다.
기업 실적 부진 등으로 잠재적 신용 위험이 높아진 가운데 향후 기업 경영 정상화 경로에 대한 불확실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이천십구 년 말 및 이천이십 년 삼, 사분기 말 분기 재무제표가 모두 공시된 상장 및 일부 비상장 기업 이천백칠십오 개를 대상으로 분석을 실시했는데요. 그 이천백칠십오 개 기업 중에는 영업이익을 가지고 이자 비용 충당도 못하는 기업이 무려 사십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한계 기업이 아니겠습니까? 여행 위축, 그리고 대면 서비스 부진 등 영향으로 항공, 숙박, 음식 등에서 위험기업 비중이 높게 나타났으며 위험 여신 비중은 기업별 여신 규모가 큰 기계 장비, 조선 등에서 높게 나타났습니다. 사실 정부가 기업의 구조조정 타이밍을 놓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당분간 경제 회복에 대한 기대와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병존하며 시장 변동성이 지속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초저금리 상황에서 버티던 한계기업 부실이 금리 인상과 함께 큰 뇌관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기준금리를 동결한다고 선을 긋고 있지만 미국 경제 전문가 대다수가 기준금리 인상 시점을 내년으로 앞당겨질 수 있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나라 국고채 시장은 미국 시장과 동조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인플레이션 압력이 우리나라 금리에 민감하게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올 하반기에 한국은행의 기준금리가 인상되게 되면 채무 부담이 많은 자영업자와 한계 기업들의 채무 상환 능력은 상당폭 악화될 것으로 봅니다. 그렇다면 향후 금융 시스템이 크게 요동칠 수도 있을 것이고 거시경제에 따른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특히 자영업자에 대한 원리금 상환 유예가 종료되는 구월 말 이후에는 심각한 금융위기로 번질 수 있음을 시사하는 바입니다. 한국은행은 원리금 상환유예 종료 시 유예된 원리금의 분할 상환 등 보완 대책이 나와야만 최악의 사태를 막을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